사도행전 1장 4절로 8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합독을 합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에게 주님께서 어떤 내용으로 기도하라고 하셨는가? 무엇을 기도해야 응답을 받는가? 오늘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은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을 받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고 또 언약을 먼저 주시고 언약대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우리는 언약 백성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평생을 잊지 말아야 될 거는 하나님의 언약을 잊지 말아야 돼요. 선악과 언약을 잃어버린 아담과 하와가 결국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고 사탄의 권세 아래 눌려서 평생 고통을 당하게 됐죠. 그래서 지금 이 세상이 지금 그렇게 된 거예요. 그 아담과 하와가 뭘 그래 잘못했다고? 가장 여러분 큰 문제가 언약을 잃어버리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실과 나무를 다 허락하시되 선악과 열매는 먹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안 따먹으면 모든 것을 누리고 살 수 있었는데 사탄이 와서 그걸 범하게 했다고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요. 세상 살다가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일어나고 문제도 많고 사건도 많고 때로는 질병도 오고 그러잖아요. 자, 그럴 때 여러분이 그런 거에 흔들리지 않으려면요, 언약을 확실히 붙들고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언약을 그대로 이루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언약을 잡고 꾸준히 기도하면 모든 것이 합쳐서 응답이 온다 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고난도 안 오고 문제도 안 생기고 또 사건도 안 일어나고 그런 게 아니고요. 그런 모든 걸 합쳐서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아브라함 가문을 하나님 부르셨죠. 그래서 언약을 주셨죠. 반드시 하나님은 누구를 불러내실 때는 언약을 주셔요. 언약을 먼저 주셔서 그 언약을 붙들고 나오고 기도할 때 그대로 그 평생을 이루어 주신다고 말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창세기 12장 1절 3절을 주셨죠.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내가 지시할 곳으로 가라. 그러면 내가 너를 창대케 하고 네 이름을 너를 큰 민족을 이루어주고 네 이름을 창대케 하고 그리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해서 너로 인해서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하리라. 이게 언약이에요. 아브라함은 이 언약 붙들고 고향을 떠나 나왔죠. 그러면 당연히 아브라함이 죽어야 되는데 안 죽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모든 걸 다 챙겨주시고 위기 때 보호해 주시고, 그죠? 다 끝까지 인도해 주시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고 못하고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 적게 하느냐 그게 문제가 아니라 언약을 확실히 붙들고 여러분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하나님 다 이루어 주신다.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 결국은 후손들 이삭에게도 야곱에게도 내용은 똑같았어요. 이삭에게 오셔서 하나님 말씀하신 거 보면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 그대로 다시 말씀하시고 야곱에게도 똑같이 말씀했어요. 너의 씨를 이 티끌처럼 많게 하고 이 땅을 너에게 주고 그리고 너로 인해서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하리라. 그랬거든. 그러니까 같은 내용이죠. 요셉은 아예 그걸 꿈으로 받아가지고 평생 그 꿈을 붙들고 기도했는데 다 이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자기 생각, 자기 계획, 자기 목표를 이루려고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늘 기도하면요, 다 되어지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언약이 확실한지 안 한지, 이 사람이 언약이 확실한지 안 한지 그걸 보면은 이 사람이 계속 하나님이 함께하고 응답을 받을 사람인지 그렇지 않은지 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아브라함서부터 요셉까지 그 언약을 잡고 기도한 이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요. 그리고 결국은 언약대로 그 인생에 다 이루어 주신 걸 볼 수 있어요. 그게 시간표는 뭐 사람마다 다르게 왔어요. 아브라함은 25년, 또 요셉은 한 13년 만에 이렇게 언약이 이루어졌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하나님 주신 언약을 놓치고 자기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고 신앙생활하는 사람은요, 결국은 안 되는 겁니다. 야곱이 그랬거든요. 야곱이 언약을 잡고 기도하면 다 하나님 이루어 줄 텐데 언약을 놓치고 사니까 저 형의 장자권, 저 축복, 이걸 내가 뺏어야 되겠다. 이렇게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욕망에 사로잡혀가지고 그래서 결국은 도망갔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고난 속에 집어넣어서 야곱에게 그 언약을 다시 말씀하시죠. 베델에 도망가다가 베델이라는 지역에서 돌베개 베고 누워 잘 때 하나님이 야곱에게 꿈에 주신 말씀이 바로 똑같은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말씀 그대로 나는 너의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다. 내가 있는 이 땅을 너에게 주고 네 씨를 티끌것처럼 많게 하고 너로 인해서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하리라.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구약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내용이 신약 시대에 와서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12사도를 부르셨을 때 우리 주님 뭐라고 그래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하여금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결국 고기만 잡다가 인생 끝날 사람들인데 사람을 살리는, 이 땅을 살리는 그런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12사도와 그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도 사도행전 1장 8절이잖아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이 여러 군데에서 복음서마다 다 동일한 말씀. 모든 족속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그리고 만민에게 가서 복음 전해라. 예. 그리고 이 연약한 성도들, 어린아이들을 복음으로 살려라. 이렇게 우리 구약서부터 신약까지 언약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언약을 붙들고 기도해야 하나님이 평생을 응답을 주신다는 걸 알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언약의 여러분 제일 그 핵심이 뭐냐? 그리스도 언약이에요. 구약에도 그리스도를 붙들고 기도한 사람은 다 응답받았고, 신약 성경 이후에도 그리스도를 붙들고 기도한 사람 다 응답받았어요. 네.
그래서 그리스도가 뭔데 그러냐? 그리스도를 보내서 우리 인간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끝내시기로 했어요. 이게 언약이에요. 구약은 아직 이루지 않은 언약이니까 예언이고, 그 예언이 이루어진 게 신약이다 말이죠. 네. 창세기 3장 15절 제일 먼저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죠. 여자의 후손이 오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이게 바로 그리스도 얘기죠. 그래서 구약에는 아직 오시지 않았으므로 대신 양을 잡고 피를 흘려서 그걸 가지고 가면 하나님이 죄사함을 주시고 함께 하시고 모든 은혜를 다 주셨어요. 그러면 신약시대는 이미 오셔서 십자가에 의해서 우리 모든 문제를 다 끝내셨다. 그래서 이제는 피를 들고 갈 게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마음에 영접하는 사람은 구원받아요. 모든 문제가 끝난 거예요. 모든 죄 저주에서 인생이 해방됐고, 그죠? 그 사람은 사탄의 권세에서 완전히 벗어났고, 이제 그 사람 속에 성령이 임해서 영원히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신다. 여러분, 이게 그리스도 언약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요, 모든 문제 끝났고 이제 성령이 함께해서 그 삶을 확실하게 인도해 주신다. 그리고요, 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에게 막강한 권세와 권능도 주셨어요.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사실은 천국 시민권을 가졌기 때문에 천국의 보좌에 있는 모든 축복을 땅에서 누릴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그게 예수 이름의 권세고요. 그리고 여러분 기도할 때 천사들을 보내서 여러분을 도와주신다. 여러분, 이런 능력과 이 권세가 있어야 세상을 살리지. 이걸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원받은 자에게 하나님이 한 가지 언약은 이루어 가시는 언약은 딱 하나죠. 그게 바로 세계복음화 언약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1장 8절은 어떤 사람만 붙드는 언약이 아니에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모든 사람은 이거 붙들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일에 다 들어 쓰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세계 땅끝 모든 민족, 이게 여러분 가슴 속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민족이 절반도 넘어요. 그런 민족들을 여러분 가슴에 담고 기도하고, 내가 어떻게 이들을 도울까? 어떻게 선교사들을 도울까? 어떻게 내게 주신 이 물질과 건강과 이 축복을 가지고 세계복음화 할까? 이렇게 기도하시면 하나님이요, 여러분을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이제 확 그리스도 언약, 이걸 확실히 붙들고 기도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 주님께서 그랬죠.
이 초대교회 120명 12사도 이들에게 주님께서 마지막으로 주신 말씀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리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세계복음화는 우리 보고 하라 그런 게 아니에요. 너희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이 약속한 걸 기다려라 그랬어요. 여러분, 세계복음화 우리 힘으로는 못하잖아요. 근데 여러분의 힘으로는 여러분 자신도 감당이 안 되잖아요. 세상이 얼마나 험합니까? 근데 성령이 임해서 여러분을 도와주면 큰 권능을 받아서 땅 끝까지 살릴 수 있게 된다 그랬거든요. 이걸 놓고 기도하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을 기도하면요, 모든 것을 알게 된단 말이에요. 이 복음의 깊은 것을 알게 된단 말이죠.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 해주신다는 거지. 아셨죠? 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복음 전하고 하다가 보니까 이런 영적인 사실, 영적인 비밀들을 많이 알게 됐어요. 여러분, 그런 부분을 모르면 사람을 제대로 도와줄 수가 없어요. 맨날 육신만 보고 어떤 마음의 위로나 해주자 이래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영적 상태를 잘 보고 그거를 잘 도와줄 줄 알아야 돼요. 자, 그리고 성령은 모든 걸 가르치고 깨닫게 해주시겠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는 성령이 어디 다른 데 계시지 않고 여러분 안에 계시니까 뭐든지 놓고 기도하면 성령이 인도하시고 깨닫게 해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이 살다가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어려운 일 많잖아요. 그때 누가 잘 도와주시냐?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이 도와주신다 그랬어요. 아멘. 그리고 능력을 줘서 그래가지고 땅 끝까지 살리도록 해주시겠다. 능력이 뭡니까? 영력, 지력, 체력, 예? 인력, 경제력 이런 거잖아요. 이 힘이 있어야 세상을 살리죠. 근데 하나님이 이 언약을 잡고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을 충만하게 주실 뿐 아니라 권능도 주신다 그랬어요. 아니 우리가 부자가 되고 싶어서 그런 기도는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세계복음화할 수 있도록 내게 힘을 달라고. 예? 그 왜냐? 주님이 약속했으니까. 성령이 충만하면 권능을 받고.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은 모든 것이 다 해결되게 돼 있어요. 하나님 충만인데 해결 안 될 게 뭐 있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 몸이 아프다, 뭔가 내가 어려움 중에 있다 그러면 다른 거 기도하시지 말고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고 거기에 오직, 예? 집중해서 기도하면 돼요. 성령이 임해서 역사하는데 뭐 안 될 일이 뭐 있습니까? 예. 자, 그리고는 제자를 위해서 기도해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28장 16, 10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여러분이 어디 가서 뭘 하든지 거기에 제자를 여러분 찾도록 그래 기도하면 돼요. 복음을 듣고 복음을 사모하고 이런 사람이 있단 말이지. 여러분 통해서 복음 들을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런 제자를 찾도록 기도해라 그랬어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 많아도 제자는 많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나라 뭐 예수 믿는 사람이 뭐 1000만 명 된다는데 제자가 얼마나 될까? 그 중에 몇 프로나 될까? 얼마 안 될 거예요. 제가 지금 한 30년가량을 학원 보고 막 학교 쪽으로 많이 들어가고 그랬는데 이 신우회로 모이는 그 교사들 모이는 거 보면 몇 명 못 모여요. 분명히 학교 안에는 20% 이상이 기독교인일 텐데, 응? 몇 명이 못 모이는. 그러니까요, 학교에서 그 모이는 것도 잘 안 되는데 어떻게 이 학원 보고 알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5천만 명이니까 50만 명 요원이 일어나야 되고, 그리고 세계복음화 1천만 명이 일어날 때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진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기도할 때 제자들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도 그랬잖아요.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없다. 그래서 추수꾼에게 기도해라 그랬어요. 일꾼을 보내달라고 기도해라. 여러분이 다 일꾼 되시기 바라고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제자들이 세워지시길 바랍니다. 저도 이렇게 목회를 하지만 제가 목회 이렇게 은퇴하고 나서 남는 게 뭘까? 그러면 남는 거는요, 제자밖에 없어요. 이 사도 바울은 얼마나 많은 제자를 남겼어요. 바울의 편지 보면 뒤에 보면 전부 이렇게 누구 이름 나오잖아요. 그게 전부 바울의 제자들이에요. 로마서 16장에는 한 30명가량 나오죠. 네, 다 제자들이요. 바울과 함께 이 이방 세계, 세계복음화 한 사람들. 여러분은 그 중요한 일에 정말 쓰임받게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이 정말 하나님 앞에 그렇게 쓰임 받아야죠. 그게 성공이지 뭐. 안 그렇습니까? 다 나머지 이 세상에 다 두고 가야 돼. 근데 제자는요, 하나님이 끝까지 들어서 쓰시게 돼 있어. 천국 가서도 여러분이 전도한 영혼들 다 여러분 천국 가서 여러분을 보고 대환영을 할 겁니다.
그런 여러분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잖아요. 그죠? 이 지역에, 내가 다니는 직장에, 그러니까 여러분이 있는 현장을 잘 살피고 그 현장을 놓고 기도하면 돼요. 내가 있는 현장에서 복음이 증거되게 해달라고 예수님이 너희는 가서 그랬잖아요. 일단은 여러분이 있는 현장, 여러분이 일하는 현장, 또 이 교회도 하나의 현장이고 우리가 사는 이 지역도 현장이고, 그리고 우리 후대들, 병든 사람들, 우리나라 또 다민족들이 많이 와 있잖아요. 또 이런 모든 사람들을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산업 현장을 놓고 기도하고. 그래서 모든 현장 속에 복음이 증거되게 돼서 정말 이들 다 살리게 해달라고 그러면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이제 문화센터 이런 걸 놓고 기도하고 또 이렇게 훈련도 받고 그러잖아요. 이게 전부 뭡니까? 이 지역을 복음화하고 우리 후대들을 살리려고 하는 그런 우리의 기도요, 기도. 네. 그래서 여러분 뭐든지 기도해야 돼요. 기도 없이 인간적으로 뭔 일을 하면 되질 않습니다. 네. 우리가 기도 많이 해서 하나님이 먼저 일하시고 작업할 때 하나님의 일이 진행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인간이 막 이렇게 하면 될까 저렇게 하면 막 생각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마가다락방에 120명이 딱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작업을 하셔가지고 그들 앞에 15개 나라 문을 열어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작업을 하고 일하셔야 여러분 전도 선교가 될 줄 믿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언약을 잡고 기도하면 응답을 받는데 초대교회가 어떤 응답을 받았는가 보면은 사도행전 2장부터 28장까지 계속 응답이요. 뭐 응답 요주 조금 받고 그런 게 아니고 계속 응답 받았잖아요. 마가다락방에 120명이 모여서 사도행전 1장 8절 언약을 잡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요, 그 마가다락방서부터 해서 계속 응답을 주셨잖아요. 15개 나라 문이 열리고 3,000 제자가 세워지고, 사도행전 3장에 보니까 앉은뱅이가 일어나게 돼서 예루살렘 전역에 복음이 증거되게 돼요. 그리고 사도행전 8장에 보니까 사마리아 지역에도 복음이 들어가고, 사도행전 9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박해자 사울을 꺾어버리잖아요. 하나님이 어떻게 작업할지 몰라요. 네. 그래서 이 사람을 완전히 세계복음화에 들어쓰시잖아요. 그리고 사도행전 11장에 보면 안디옥 교회가 따로 세워졌어요. 이방 선교를 가슴에 품은 사람들을 따로 모아서 안디옥 교회가 출발했는데, 하나님은요, 안디옥 교회를 통해 세계를 복음화, 마게도냐 로마까지 복음화하는 일을 계속 이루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슴에 정말 이방 세계, 세계복음화 이걸 가슴에 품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어떤 방식으로든지 여러분 들었을 줄 믿습니다. 예. 중요한 건 여러분이 언약을 딱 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어떤 식으로든지 문을 열어주시게 돼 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주의할 거는 언약을 잡고 기도할 때 평탄한 일만 생기고 아주 순한 일만 생기는 게 아니에요. 사탄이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항상 문제가 계속 옵니다. 네, 박해도 일어나고 사건도 벌어지고 문제도 오고 위기도 와요. 그런데 언약은 절대로 막히는 법이 없어요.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할 때 반드시 이루어질 언약, 반드시 하나님 응답 주실 언약을 잡고 기도하면요, 나머지는 다 더해 주시게 돼 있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이 기도를 이렇게 가르쳐 주잖아요. 이방인들처럼 뭐 먹고 마시고 있고 그런 거 기도하지도 말래. 하나님이 아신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라. 그러면 이 모든 것 더하시리라. 여러분이 요셉처럼 언약이 확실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언약이 확실하다는 건 뭔지 아세요? 입만 열면 언약이 나오는 사람. 요셉은 입만 열면 꿈 얘기했죠. 입만 열면 그리스도 얘기 나오는 사람. 입만 열면 그리스도가 간증이 되는 사람. 이 사람이 언약의 사람이에요. 아, 나 그 언약 알아. 그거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평생 나는 이 언약 붙들고 기도할 것이다. 그러면 그 사람은요, 어디 가든지 그 언약이 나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의 이 언약을 잡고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초대교회처럼 하나님께 제대로 쓰임받고 놀라운 응답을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